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백자연입니다. 오늘 십이월 팔일 화요일입니다. 예, 아침 지금 여덟 시 한 십육 분 정도 지나가네요. 예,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아, 그런데 아, 오늘도 지금 아, 영하, 아, 오늘 팔 도네, 팔 도. 예. 뭐 영하 오 도 때나 팔 도 때나 뭐 비슷한 날씨, 그냥 쌀쌀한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팔 도예요. 예, 연기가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순돌아, 이리와. 어이, 타니, 아유, 목욕을 시켜줬어야 되는데 못 시켰다. 똥딱지가 엉덩이에 붙었네, 붙었어. 아, 이 녀석을 많이 씻기게 되면은, 뭐 저번에 탄, 탄웅이도 씻겨봤지만은, 아, 겨울이라 씻기고 나서 뭐 적당히 말, 말려갖고 내보내면 안 돼요. 이 속털이 완전히 말려야 되거든. 그래야지 감기를 안 들어요. 그래서 목욕을 시키면 하룻밤을 어, 집 안에다 둬야 돼요. 완전 마르게끔. 에, 그래서 아주 또 그러면 또 실내에서 똥 오줌 또 넣고 그러면은, 아우, 제가 또 좀 그래서, 아, 나중에 저기만 제가 따뜻하게, 아, 물티슈로 해서, 아, 똥딱지를 떼어낼까 합니다. 에, 아유, 겨울에는 목욕시키는 게 조금 부담돼요. 아, 여름 같으면 씻기고 바로 내보내면 되는데, 아, 이곳은 춥습니다. 아, 내보내면은 큰일 나요. 감기 걸려요. 이리 와. 우리 타니가 아주 일 등이다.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일 등. 어이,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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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으차, 타누이도 왔어. 그래. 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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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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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쿠. 자식들. 어, 순돌이. 타누아, 알지. <laughs> 어쿠, 타니도. 자, 가자. 가자, 가자. 아, 잘 따라와요. 이리 와. 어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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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치. 자, 운동 좀 해. 이리 와. 타니야, 이리 와라. 어쿠, 이거 잘했다. 이거 잘했어. 그래, 그래, 그래. 옳지. 에이, 그럼다. 날이 추워서 물을 덜 먹은 걸 다 얼어버렸어요. 꽁꽁 얼었어. 또 거꾸로 엎어갖고 얼음을 빼내고, 아, 물을 다시 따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타니야, 이리 와. <laughs> 아이고, 이놈도 오라면 참 잘해요. 예. 예. <laughs> 이 자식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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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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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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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이빨이 막 긁힌다, 이놈아. 이빨이 긁혀, 이빨이 긁혀. <laughs> 너 또 문다. 또 허벅지 물으려고, 타니. 똑순아, 이리 와. 똑순 이리 와봐. 옳지. 그래, 그래, 그래. 어이, 착해. 어이, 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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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해. 순돌! 순돌아! 이리 와봐. 순돌이! 저 새끼 또 일 볼라라는구나. 그래, 어쩐지. 야야, 이따 줄게. 요놈들이 배가 고픈가 봐요. 아, 어제도 다 먹였는데 저녁에 먹이고. 저거 애들 참 잘 먹어요. 아, 겨울철, 겨울철이라 그러나 더 잘 먹습니다. 예. 확실히 여름철보다는 아, 이 겨울철에 잘 먹어요. 탄웅아, 이리 와. 내가 운동 끝나고 물 줄게. 응? 아야! 어우, 이 새끼. 점프하면서 임마 입을 벌리고 이빨을 탁 걸린 상태에서 똑 떨어지면 어떡하냐. 긁혔네. 야, 야, 야. 어이, 잘 뛴다. 어우, 타니가 아주 오늘 운동 제대로 하네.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그냥, 씨. 왜 그래, 이 새끼야, 이씨. 잘 노는 거. 탄웅이, 너 뭐해?
<clears throat> 야, 순돌, 꼴통, 이리 와봐. 순돌, 이리 와봐. <laughs> 저 새끼 저거. 응? 아이고, 씨. 에이구, 똑순아, 너도 이따 밥 줄 테니까 많이 먹어. 어? 물 먹고 싶은가 봐요. 거실에 주전자가 있으니까. 아, 일단 운동 끝나고 미지근하게 물을 난로에 데펴서, 화목난로 거기에 어, 중간에다가, 예, 저 사각 파이프 중간에다 놓으면요, 어, 가스레인지에 올려놓고 데우는 것보다 더 빨라요. 저게 온도가 엄청 더 강해요. 금방 데워지더라고. 그래서 좀 미지근하게 좀 따뜻하다 그렇게 싶을 정도로 데워서 녀석들을 먹이도록 할 겁니다. 음. <clears throat> 바닥에 마사흑이 얼어있는 상태에서 그런지 밟으면은 뽀드락 뽀드락 소리가 좀 소음이 좀 나요. 야, 야, 순돌, 그럴래? 살살해. <laughs> 저 새끼 저거. 아휴, 저 꼴통이 진짜. 아휴. 순돌이는 아주 강아지 때부터 정말 진짜, 어, 제 구독자 오래되신 분, 어, 제 영상을 과거부터, 어, 순돌이, 똑순이, 백호 과거 어릴 때부터, 어, 보신 분들은, 어, 순돌이의 그 성품을 잘 압니다. 예, 보통 놈이 넘어요, 저놈이. 간웅아, 너 거기 못 나가. 저 가운데는 제가 안 막았어도, 어, 덩쿨이 많아요. 저 바깥, 밖에 가시 덩쿨 이런 게. 예, 저 장미. 예, 그래서 못 나가요. 간웅이 녀석은 최대한, 어, 바깥에 가 넣든지 최대한 저런 데 가서 변을 봐요. 다니야, 어이구, 다니, 이리와, 점프, 이리와, 이리와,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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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와, 이리와, 이리와.
옳지, 왔어. 아이고, 아이고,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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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유, 너 타버렸네. 한웅이 뭐하니? 어? 한웅아, 이리 와. 이리 와. 아휴. 아, 이리 와라. 똑순이. 똑순아, 이리 와. 네가 와야지 탄웅이가 온다. 이리 와. 이리 와라. 탄웅아, 이리 와. 아이고, 씨. 자, 이리 와. 아, 이리 와. 이리 와. 넘어가기 전에 꼬셔야지. 얼른 넘어가기 전에 꼬셔야지. 이리 와, 순돌이도. 에이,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순돌아, 이리 와, 너도. 옳지, 옳지. 이리 와봐. 좀 만지게 해줘봐, 이 새끼야, 좀. 이리 와봐. <laughs> 저 새끼 저거. 아이, 저놈이 아주 잘 안 만지게 해준단 말이야. 응? 음. 그 전에 이 개 목줄 어, 묶어놨을 때, 그때는 어, 이리 와라면 목줄 묶을 때도 잘 왔어요. 어, 묶을라 해도 가만히 있고. 근데 이게 목, 이 목띠 풀고 목줄 안 채우고 어, 이렇게 놓고부터는, 자유롭게 놓고부터는 꼴이 안 돼요. 오는 척 하다가 근처 와서 싹 도망가고 빠지고 빠지고 합니다. 이리 와. 그래도 요즘은 어, 개집에 들어가라면 잘 들어가요. 전에는 몇 번 또 지 놀 만큼 놀다가 들어갔는데, 음, 카메라만 들으면 또 안 들어갈 수도 있거든. 순돌아, 이리 와. 순돌이 들어가. 이제 들어가, 들어가. 옳지. 예, 이제 이렇게 말을 잘 들어요. 예, 이제 또 제가 또 구라 깐다 할까봐, 뻥친다 할까봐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리 와. 똑순아, 들어가자. 이리 와. 옳지. 똑순아, 이제 들어갈 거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임마 들어갈 때 들어가고 나올 줄 몰라. 똑순아, 이리 와. 그 옆으로 빠지면 되잖아.
점프! 그렇지. 이리 와. 들어가 이제. 똑순아 들어가. 얼른 들어가 들어가. 옳지. 들어가. 밥 줄게. 기다려. 예, 오늘은 아주 말을 잘 들었어요. 아주 좋다. 오늘 기분 좋다 이놈들. 어? 밥 줄게 순돌아. 어, 예, 알았어. 예, 전에 제 또 지인 어, 충주 그, 어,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 우리 집에 방문했는데 어, 사료를 좋은 사료를 가져왔어요. 고급 사료를. 그거하고 제가 이제 매번 어, 이 녀석들 주는 사료 섞어서 줄 겁니다. 예, 십이월 팔일 화요일 아침 아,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 행복한 그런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소백자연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